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십칠 년식 현대 포터투 활어 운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오만 삼천 킬로미터, 수동 미션이고 판매 금액은 천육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일일 출고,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는 약 오만 삼천구백이십이 킬로미터. 보시면 본넷 교환, 이제 앞판넬 판금 이렇게 써 있고요. 나머지 외관에 교환 전혀 없고 안에 골격도 요거 판금된 거 제외하고는 전혀 교환한 것도 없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 순유수 없고요. 그리고 수동 변속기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 클러치 양호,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따로 특이사항은 여기 없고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아, 너무 깨끗하네요. 후측면 사진. 앞좌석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만 삼천구백이십이 킬로미터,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블랙박스 이 채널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그 열선 시트, 사이드미러 열선 장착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미끄럼 방지, 수동 미션 육 단 미션으로 되어 있고요. 미끄럼 방지, 그리고 타이어 휠 다 양호해 보이고 뒷타이어도 양호해 보입니다. 네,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차가 너무 깨끗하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십칠 년식 현대 포터투 활어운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오만 삼천구백이십이 킬로미터, 수동 미션, 판매 금액은 천육백만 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